공항버스가 왔어요. 우리 짐 좀 보세요. 짐이 이렇게 많아요. 딸에게 갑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버스 아닙니다. 인천공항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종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터미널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1터미널에서 저희는 내립니다. 짐 내리고 있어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의 한식집에서 황태해장국 시켰어요. 지금 짐 붙이고 있어요. 파손주의. 또 하나 갑니다. 40번 게이트로 지금 타러 가고 있어요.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타고 갈 비행기입니다. 제가 타고 갈 비행기. 14시간의 비행을 끝내고 지금 토론토 공항 안내 지도가 뜨고 있습니다. 토론토 공항에 도착입니다. 우리 로기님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우리 집 나오고 있어요. 아, 짐 찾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린다. 아, 여기가 짐을 내리고 있습니다. 아이쿠, 짐 찾기도 어렵습니다. 상봉하는 장면은 찍지 못했고요. 이제 만났어요. <laughs> 우리 사위고 딸이고. <laughs> 아, 너무 멀리 산다. 자, 주차장에 이제 또
이건 렌트했어?
렌트해서 우리를 마중 나왔답니다. <laughs> 공항에서 집까지 20분밖에 안 걸려?
그래도 좀 거리가 있구만.
그래도 차로 20분이면 가깝지.
그럼 가깝지. 차로 20분이면.
여기 우리나라랑 방향이 똑같아서.
토론토는 지금 저녁이네요. 토론토는 3시, 4시 퇴근이라고? 회사 다니는 사람들? 그럼 출근은 몇 시에? 우리하고 비슷하네. 근무 시간이
6시간, 8시간?
한국 8시간은 뭐 한국도 8시간.
6, 8시간? 아, 나이아가라는 집에서 얼마나 걸린다고?
밖에 없어. 나이아가라는 집에서 1시간 10분 정도 걸립니다.
1시간 10분 걸리고, <laughs>
네.
저기 보이는 저게 타워, CN 타워.
어. 저게 CN타워?
CN타워처럼 저거 바로 옆에가 집이야.
CN타워는, 아, CN타워 옆에가?
그래서 길 잃어버리면 저거 찾아서.
<laughs> 그때 우리 저 영등포 살 때 63빌딩만 찾으면 돼 이러면 되지? 그런 거하고 똑같구나.
그런 것처럼.
이게 다 콘도야?
요 건물이 저희 사는 집 왼쪽에 왼쪽 제가
아, 이 건물이? 왼쪽.
너희 집도 콘도식이네.
네, 저희도 콘도예요.
그러니까 아파트는 옛날식이고 지금은 콘도식이다.
아파트
호텔처럼 지어져 있으니까.
안에 필요한 게 다 있고,
조금씩 달라.
아, 그러니까 옵션이 다 있다는 거네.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그쵸.
아파텔이야, 아파텔. 우리나라 아파텔.
아파텔.
아파트.
아파텔하고는 또 다른 것 같은데? 느낌이? 너네가 살고 있는 곳이 강남 잠실 이런 데처럼 완전 시내 한복판에 있고 막.
그렇죠.
뭐 하는 거잖아.
어?
메이저리그 경기하는데, 예.
어, 그래?
응.
이게 가까운데?
캐나다가 요거 바로 요거.
어. 아빠 보고 싶어?
걸어가도 되겠네?
네, 그럼.
걸어가지.
요거?
어, 알아.
토론토 블루제이스라고. 네,
미국 야구 경기장 한번 가봐야지.
요 사이로 보이는 경기장.
로저스.
그래.
여기가 야구 경기장. 아, 네.
그래서 다들 이제 뭐 여기에서 내려가지고 막 일로 가고.
아, CN타워. CN타워 여기 보이는구나. 아, 아이고.
그래서 경기 있는 날은 여기가 오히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복잡해.
아, 우리는 뭐 걸어가면 되니까.
근데 뭐 좀 좋은 팀하고
그 집은 어디고?
11호 왼쪽.
집은 여기 왼쪽에 있고.
그러니까 어디 좀 유명한 팀.
유명한 팀하고 하면은 조금 비싸고
아우.
아, 그게 또 팀 따라 틀려?
이거 무슨 경기장이라고?
팀 따라 달라요.
어?
로저스 경기장.
우리 사이가 담근 김치랍니다. <laughs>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저희들이 무사히 도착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귀한 음식으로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